역사적인 레전드.
50 딱 되면은 캐릭을 바로 회수해 간다.
한 4, 5천만 원 정도.
대박.
당시 뭐 아파트 한 채 값 아니에요?
엄청 울었죠, 그때 당시에. 1등 못하면 아니.
네, 이번에 만나볼 팀의 호칭이 있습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정상이란 뭔가 그 꼭대기 맨 위에?
그렇죠. 역사적인 뭐 레전드.
그러네.
그런 분들이 이 자리에 지금 나와주시는 거예요.
그런 인물. 오, 진짜?
예.
오, 대단한데?
첫 번째 레전드 나와주세요.
오!
오! 봤어 형님?
아, 이분 완전 끝판왕 아니에요?
와, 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오.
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처음부터 너무 끝판왕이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러네요.
리니지 최초 레벨 50 구문용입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레전드 나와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너의 바람이요. 예, 안녕하세요. 이 리니지의 역사들이 한 분 한 분 나와주고 계세요.
예, 예. 아, 유명하신 분. 와.
리니지 최초의 dragon slayer 너의 바람입니다.
예.
다음 기대되는데요. 다음 레전드 누구십니까? 오, 안녕하십니까.
오, 아빠.
반갑습니다. 네.
오, 닉네임 알아요.
바우 아빠님.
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조우섭 1위를 했던 바우아빠입니다.
와.
다음 레전드 나와주세요. 오. 오. 아.
요정 클래스로 1등을 한 원큐입니다.
유후!
93레벨, 94, 95, 96레벨, 전섭 최초 97레벨.
정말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우.
우후!
야, 리니지 올드 유저로서 정말 너무 반가운 분들인데
여기 딱 보고 있으니까 리니지의 세월이 쫙 느껴지네요.
이분들은 거의 뭐 레전드시죠?
그죠?
이 네 분의 팀 이름이 정상에서 만납시다라는 팀 호칭인데 만족합니까?
네.
네,
아, 예.
네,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오.
예.
구문형님은 얼굴 공개를 처음으로 하시는 거라고요?
얼굴 공개는 오늘 처음입니다. <laughs>
아, 심지어 또 멀리서 이렇게 공개를 하시러 오신 거예요?
캄보디아에서 왔습니다.
아, 캄보디아요?
예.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laughs> 리니지 역사의 한 획을 그으신 분이잖아요. 첫 시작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제가 30대 초반에 피자 가게를 했었어요. 그때 그 배달원 중에 한 명이 일만 끝나면 건너편 PC방 가서 새벽까지 하다가 아침에 꼭 늦게 오고 막 이래요. PC방 가서 한번 봤더니 리니지 게임이란 것을 하더라고요. 아, 요즘 나온 게임인데 너무 재밌대요.
네네.
사장님 이거 한번 해보래요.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리니지를 하기 시작해서 정열을 다 태우고 한번 해봤습니다.
와, 어떻게 도전을 하셨어요? 50레벨?
전부 못 만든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그때.
네.
그 예전에 그런 루머 있지 않았나요? 경험치가 49.9999% 되면은 그 경험치가 더 이상 안 오른다.
50 딱 되면은 NC에서 캐릭을 바로 회수해 간다. <laughs> 그다음에 진짜 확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오. 이게 한 1년 걸렸나요?
아,
2년?
아니요, 한 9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9개월.
24시간 달렸어요.
주변 분들이 뭐라고 그러시던가요?
리니지 했던 유저들은 피자 가게라니까 뒤져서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제법 많았어요.
오.
피자 가게 바깥에서 기웃기웃 이렇게 보고 구문용 아저씨다, 구문용 아저씨다.
학생들이.
뭐 성인들도 오신 분들도 있고. 네.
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캐릭 50 달성한 게 도움이 된 거네요, 가게는.
매출에는 그닥 크게 <laughs> 뿌듯했죠.
아, 거기서 썰자 좀 하시죠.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다는 것을 한번 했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한 성취감도 갖고 그랬습니다.
너의 바램님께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리니지 하면 꼭 언급되는 닉네임 너의 바램.
네.
네. 어쩌다가 그렇게 유명해지신 거예요?
원래 서버에서 좀 PK로 이제 좀 이름이 있었다가 그래서 욕도 너무 많이 먹었죠.
네. 아, 네.
공공의 적이었으니까 로데마이 서버에서
그럼 뭐 어떻게 해? PK는 어떻게 시비를 걸어요? 먼저 그냥 뭐 먼저
아니요, 그냥 가서 때리는 거예요.
아무나 다 죽이는 거죠.
아, 그냥 찔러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왜? 왜 죽여요?
사냥을 해서 아이템을 먹는 것보다 PK를 하는 게 더 아이템을 더 많이 먹으니까
그냥 죽이는 맛. 아, 1대1.
<laughs> 정말 나쁜 사람.
아니, 너의 바램님은 그렇게 PK 많이 하고 원성을 많이 샀으면 야, 너 어디야? 현피할래? 뭐 이런 사람 있지 않았어요?
많았죠. 그러니까 채팅창에 너의 바램 PC방 삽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50만 원 사례금 드립니다.
오, 찾아오려고.
오신 분들도 있었고요. 네, 있었고, 근데 오시면 거의 대부분 좋게 말씀하시고 아이템만 돌려줘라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이미 아이템은 없고.
아, 그래요? 낭만이 있네.
진짜 싸우진 않네.
아니죠. 좋은 사람만 만난 거죠. 저는 진짜 게임방에서 게임하다가 세 명이서 와가지고 한 명은 차 앞에서 기다리고 한 명은 PC방 입구에서 이제 망보고 또 한 명은 들어와서 야구방망이로 제 머리를 때리고 도망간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제 CCTV 이런 게 없었으니까.
그런 게 없었죠.
그렇죠, 없죠.
예.
하둘이라도 켜놓고 하지 그랬어.
그러니까 <laughs> 잡았습니다. 그래도.
사실 너의 바람님 같은 경우는 진짜 업적 따지자면 최초의 그 드래곤 슬레이어.
네.
네. 개발자도 이게 잡힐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고 해요. 어쩌다가 이렇게 시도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것도 PK의 확장선에 있던 거였는데 PK를 하다가 용던 7층으로 피신을 갔는데 그 taming한 몬스터가 같이 따라 들어왔는데 저는 죽었고 안타라스가 이제 싸우는 걸 보고서 아, 이거는 가능성이 있겠다.
네.
키포인트는 몬스터와 몬스터는 데미지가 다 박힌다였어요. 제가 레벨이 낮은 캐릭이어도 몬스터를 잡을 수가 있는데 레벨이 높은 몬스터는 잘 안 들어갔거든요. 헛방이 나고. 근데 몬스터끼리는 레벨이 차이가 많이 나도 무조건 다 칼이 들어갔어요. 몬스터의 그런 걸 좀 이용을 한 거예요.
아니 그 두 용을 다 잡으셨어요. 안타라스, 파프리온. 좋은 아이템 많이 얻으셨겠어요?
뭐 축사울에 투망에 많이 먹었는데 나열하자면 끝이 없죠. 근데 너무 많은 아이템이 나와서 뭐 목걸이류 같은 경우에는 9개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21번을 잡았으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목걸이는 딱 하나 살 수 있는데 그래서 한 50개 정도는 폐기 처리를 했어요. 왜냐면 압류가 너무 무서웠어요. 젖소를 죽여가지고 그 안에 시체에다가 넣어서 폐기 처리를 했어요. 너무 템이 많았거든요.
마을에다가 이렇게 조금
남한테 주긴 아깝고 남 주느니 그냥 없애자.
아깝다.
그러게.
지금 생각하면 아깝죠.
그때 아이템 가치가 얼마 정도 했을까?
한 4, 5천만 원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정리를 했을 때.
그렇죠.
근데 저희는 팔질 않았으니까.
형 지금 아파트 한 채 값 아니에요?
그걸 팔아서 집을 샀어야 되네요. 진짜.
그러게요. 그때는 게임에 좋았던, 리니지가 좋았던 거죠. 너무 좋아서.
그 요즘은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게 최초의 50레벨 달성 대 최초의 드래곤 격파, 이 둘 중에 어떤 업적이 대단하시다고 보시나요?
용이야 나중에 뭐 렙업을 해서 잡을 수도 있는데 50레벨은 그 당시에는 솔직히 불가능했거든요. 그 길을 여신 분은 형님이지 않으실까 싶거든요. 전 제가 볼 땐 그래요.
부끄러워져요 갑자기 이러니까.
근데 다들 솔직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네.
50레벨 달성은 솔직히 레벨 달성이고 드래곤 격파를 하면 정말 말도 못하는 금액대가 아이템으로 나오는데 창렬 형님은 뭘 택하시겠습니까?
네. 저희 노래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돈 싫어, 명예 싫어. 다 뻥입니다.
<laughs> 그렇죠.
돈 좋습니다. <laughs> 돈과 명예 같이 온다면 저는 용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럼 다시 시작한다면 클래스는 어떤 걸 선택하실 것 같습니까?
남자 자존심이 기사겠죠, 만약에 한다 그러면.
남자네.
예, 흰기사를.
저는 기사죠. 할 줄 아는 게 기사밖에 없어요. 요정도 잠깐 해봤는데 칼 들었어요.
전 용을 잡기 전에는 마법사, 용을 잡고 나서는 기사를 했는데 클래식이라면 다시 법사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무조건 죽으나 사나 요정을 해야죠.
요정.
남자인데 요정을 하더라고요.
여요정이죠?
예, 여요정.
여요정입니다.
빨간 옷 요정, 여요정.
네. <laughs>
어떡하다 이렇게 되신 겁니까? <laughs>
다른 클래스들은 뭐 방어구도 맞춰야 되고 무기도 맞춰야 되고 어릴 때 돈은 없고 하니까 이제 요정을 택하게 된 거죠. 기사에는 없는 fireball이란 범위 공격을 할 수 있는 마법이 있기 때문에 도망다니고 때리고 도망다니고 때리고 이 점이 정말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요정만 추구하다 보니까 대한민국 3대 요정이다. SES, 핑클, 원큐 이렇게 지어줬었죠.
좋네요.
네.
요정 원큐.
네.
네. 네 분 중에 가장 리니지를 오래 플레이하신 분이에요, 원큐님은.
그렇죠, 여지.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23년까지 마지막 했네요.
이야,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저는 이제 리니지를 하다가 포상휴가도 군대에서까지
네.
네. 응?
리니지를 해서 다들 이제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군대에서 불가능하죠.
군대에서 가능한가?
근데 불침번 근무를 쓰는데 어디서 낯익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제 직속 담당관인 본인 컴퓨터를 들고 와서 밤마다 근무 쓰면서 리니지를 하고 있던 거예요.
대박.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너 이거 왜 보고 있어? 너 이거 알아? 할 줄 알아? 그러더라고요. 군대 오기 전에 계속 하다 왔다. 그래서 옆에서 하나하나 알려주다가 같이 게임을 하게 됐죠.
이야.
그러다가 이제 세탁기가 고장난 거예요. 저 원큐 불러다가 리니지 하게 해주면 세탁기 살 수 있다.
오, 아이템 팔아서.
네, 그 시켜주는 자체로 제 돈으로라도 못 사도 살라고 했죠. 그랬는데 용던에서 법서를 2개나 먹어가지고 그걸로 샀죠.
오,
대박이다.
그래가지고 휴가까지 나왔었죠.
포상휴가.
네.
최초 타이틀을 또 많이 갖고 있는 걸로도 알고 있는데.
항상 전섭 1등이 기사 클래스였어요. 다 전부 다
음.
그렇죠, 그렇죠.
요정 클래스로 최초로 93렙, 94렙, 95렙, 96렙, 97렙까지 찍었고요.
네. 오. 리니지 역사상 손꼽히는 그 템 드랍 사건이 또 유독 많았는데 캔디는 줘라 명언을 남긴 그 사건.
네. 환술사 아바타라는 버프를 맞고 상대를 공격하게 되면 뻥튀기가 돼요, 데미지가. 그러기 때문에 환술사 하는 동생을 뒤에다 데리고 다녔죠. 그러다 상대들이 이제 나무 밑에 숨어 있다가 저를 반대로 죽였어요. 라스타바드 크로우 바나나 캔디를 이 두 개를 떨궜거든요. 제 뒤따라다니던 동생이 둘 다 먹었더라고요.
네.
근데 당연히 안 돌려줄 줄 알고.
동생인데 안 돌려줘요?
님에서 점 하나 붙이면 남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래가지고 캔디는 돌려줘라. <laughs> 너 캔디는 줘라.
이번에는 바우 아빠님에게 좀 질문 좀 해보겠습니다. 꽃보다 남자의 F4가 있다면 리니지엔 기사 4대 천왕이 있다.
포세이돈님, 빈님, 넓적만두님, 그리고 저까지 해서 포세이돈 형님이 1등이긴 하지만 2, 3, 4, 2등은 왔다 갔다 했던 그런 게 있어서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까.
네. 오.
그 서버 1위도 굉장히 오래 하셨잖아요.
예, 한 5, 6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정상에 계속 계시다가 누군가는 또 그 우리 바우 아빠님을 치고 올라와서 정상을 뺏겼을 것 같은데 그 1위에서 내려오던 순간도 기억하십니까?
예. 그래서 계속 위주를 하다가 한 번인가 아라키스한테 뺏긴 적은 있었어요.
오.
그런데 자존심 때문에 계속 그냥 전투하다가 중립편로 가서 그냥 랩업만 하고 그래서 계속 제가 스트레스 많이 쌓였죠.
스트레스 많이 쌓였겠다. 진짜 많이 쌓였겠다.
예.
1위를 계속 지킨다는 게
그럼요. 그러니까 자존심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최고이고 싶었어요. 가급적이면 전투를 피하는 방법밖에 없었고 24시간 하면서 전투를 좀 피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1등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됐어요.
서버 1위 찍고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어떤 거예요?
그냥 유저들이 알아주는 그 기분, 와, 바와빠님이다. 마치 연예인 보는 것처럼. 예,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아, 나 NC에 이 얘기를 하고 싶어 뭐 이러신 분 계세요?
클래식이 나오는데 정말 이제 많은 이런 유저들하고도 소통 많이 하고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정말 리니지가 다시 한번 흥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유저들이 기대하고 또 또 기대하는 게임이니까 그만큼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수명이 길고 사랑받는 게임이 다시 됐으면 좋겠습니다.
리니지를 한 거에 대해서 절대 후회는 안 하거든요. 제 2의 삶을 살았던 그 과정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리니지 NC소프트 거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화이팅 하시라고 그 말 한마디 하고 싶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오!
리니지.
리니지 클래식. 와, 요정. 데스나이트. 아, 돼보고 싶었는데 옛날에. 캔성, 공선, 법사 나오고 저기 이제 요정.
이렇게.
윈다우드. 재밌겠다.
너는 하면 뭐 하고 싶어?
저는 기사죠.
기사.
네, 형 요정.
여자 요정? <laughs> 딱이지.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억울하면 강해져라!
네, 안녕하세요. 롱그린 서버 청의 유포입니다.
안녕하세요. 공포연구사 남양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성 가위바위보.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불도그입니다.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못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추억을 이야기하는 유튜버 무작전입니다.
김창열은 연예계에서 리니지를 좋아하기로 소문난 인물입니다.
아니, 청해 유코님 너무 유명하신 분이신데 클래식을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으신 거죠?
제가 원래 이민을 갈 준비 중이었어요.
오.
가려는 참에 이제 무작전님 통해서 이런 인터뷰가 있으니 참여하시겠냐. 그래서 이민도 포기하고 네, 와이프 허락을 이번에 어렵게 받아냈습니다.
우와. 받아냈습니까? 이야.
청해 육호가 언제부터 이렇게 유명해졌어요?
그때 이제 포세이돈님을 이긴 사례가 있어서 그렇게 유명하게 됐어요.
전설을.
포세이돈님을 이겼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포세이돈님은 그 당시 때 72렙이었고 저는 64렙이었고 이 스탯 8개 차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구싸울 장검은 같은 인체이기 때문에 평타 수치가 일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대검이란 거는 랜덤 타격치가 뭐
네. 네. 네.
고대의 검을 렌타로 이긴 거네 그럼. 나쁘게 말하면 뽀록으로. 네?
<laughs>
아, 뽀록으로 이겼구나. Gambler 성향이 있구나. 나랑 좀 맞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네.
그렇죠. 레벨이 깡패였는데.
근데 저는 청해 육호 하면 따라붙는 수식어가 매너의 기사.
네.
뭐 이거 어떻게 생긴 별명이에요?
아, 그 아데나 그 값어치가 워낙 비쌌기 때문에 뭐 한 달 월급치라든지 알바를 해서 장비를 사는 경우가 많은 경우였어요.
네. 네네.
어느 날 제 앞에서 아이템을 떨궜는데 그 아이템이 현금 150만 원짜리였어요. 부활시키고 제가 다시 슬러시 교환으로 해서 그냥 다시 그냥 드렸던 거죠.
소문이 나서 매너 있다.
네. <laughs>
저 같으면은
그냥 먹자 할 텐데.
그죠? 그죠?
네.
저는 채팅을 안 치고 조용히 먹고 긴 말을 할 것 같아요.
네. 배를
얼마에 살래? 예.
매너의 기사라고 하셨잖아요.
네.
오늘 다른 민낯이 있다고 합니다. 청해 육호님이 다른 민낯이 있대요.
오, 그래요?
일단 서버 랭킹 듣고 또 매너라는 그런 거에 이제 부담이 많이 받았어요. 하루에는 많게는 50명에서 100명이 긴말이 들어오고 이제 뭐 스크린샷 한번 찍어주세요. 이런 게 너무 부담이 돼갖고 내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캐릭터를 새로 만들었던 거죠.
네. 아, 그걸로 PK도 하고.
PK도 하고 보스도 독식하고 외창도 하고 그 서버 내 보스는 다 제 거였어요.
아.
그냥 불도그님처럼 그냥 다 제 거예요.
네.
<laughs> 그냥 다 내 거야.
아. 사실 내 안에는 불도그가 숨어 있었다.
<laughs> 네. 네. <laughs> 긴 말을 끊임없이 그냥 욕설로 남은 <laughs> 캐릭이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옆에 우리 남양주 형이 계신데.
대표 클래스가 용기사셨던 거죠?
네네.
용기사는 근데 굉장히 흔하지 않았잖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저도 몰랐어요.
네.
저는 기사를 선택하고 키운 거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용기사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예요.
별명이 용렉이었어.
용렉?
네, 사람들이 용렉이라고 했거든요.
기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별명이 공포의 용기사라고 들었거든요.
크로스의 공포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집행검을 그 남들보다 좀 빠르게 제가 구하게 돼가지고 그거 말고는 뭐 딱히 공포스럽진 않습니다, 용기사가. 네.
별명이 별로 만족스럽지 않으신가 봐요.
아, 사실 송중기가 더 낫죠. 네.
제가 이 공성은 어떻게 하는 건지 준비했지 말입니다.
남양주 형은 그럼 용기사 중에 몇 위예요?
1등이죠, 그 당시면.
그렇죠. 네, 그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죠.
단연 top.
네.
용기사 1등이라더니 LFC 2등이셨네요.
장비가 좋아서 거기까지 간 거예요. 사실 네. 아, 장비빨이에요. 네. 컨트롤이 좋은 것도 절대 아니고요. 가만히 있는데 이제 죽고 죽고 하셔가지고들.
정확한 장비 세트이 어떻게 돼요?
아, 검은 당연히 이제 집행검에 모든 장비가 제일 좋았죠, 전 서버에서.
네. 네.
정말 어느 정도였냐면 전투셋, 방어셋, 회피셋, 명중셋부터 해서 형님 말씀은 아, 나 컨트롤이 안 좋아서 떨어질 것 같아. 아니에요. 1등 못하면 죄송합니다. 1등 못하면 바보다. 무조건 1등이다. 컨트롤을 진짜 못했던 걸로 또 기억해요. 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못할까.
가만히 있어서 저는 2등 된 거고요.
아, 네. 가만히 있었는데.
네. 5살만 어렸었으면, 조그만 컨트롤을 할 줄 알았으면 쉽게 우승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아쉽지만 요번 그 리니지 클래식 오픈하고 나서는 용기사 캐릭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남다른 행보를 보여주실 겁니까? 네.
못했던 이 기사를 제대로 한번.
네.
네. 이제 잘못 선택할 일이 없잖아요. 제가 원래 앞에 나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다음부터 몸빵 하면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불도그님 하면 집행검 러쉬 그게 생각이 나는데 그때 왜 그러셨던 거예요?
아, 괜히 또 설계치지 마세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50살 때입니다. 근데 무기값은 3천만 원이 넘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전 재산이었어요.
네.
맞아.
근데 뭐랄까 최초의 이미지, 전 투자라고 생각을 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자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지를 줄 몰랐어요.
뭔 낚시야, 낚시는. 씨. 쫄보다 뭐다 얘기하지 마세요. 안 통하니까.
자꾸 이제 채팅창에서 건들더라고.
네.
보여줘?
그렇게 집행검 러시하는 거 보고 싶습니까? 그렇게 보고 싶어?
하고 나서 아 이게 뭐지 내가 왜 했지?
아니
증발했어요. 예.
모든 유튜버 중에 댓글을 가장 신경 쓰는 애. <laughs>
신경을 안 쓰는 척하지만 가장 많이 신경 씁니다. 예.
도그는 항상 화끈해가지고요.
네. 네.
뭐 방송 보는 재미도 있고 지금 이번에 클래식도 저는 도그 하는 서브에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아까
네.
오.
잠깐 예, 얘기했습니다. 예.
청유크님은 어떠세요? 같이 또 만약에 진짜 하신다고 했으니까.
아, 전 영광이죠.
아, 리니지 클래식을 그럼 제대로 하시려고 그러면
아, 그럼요.
허락도 받았다고 하시니까.
45,764번째 호용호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 서버로 오시는 걸로.
내가 몇 번째였지?
형님 한 3만 대 같은데 지금 봐야 돼. 장부가 집에 있어가지고. 예.
이번에 리니지 클래식에서도 또 시원한 전투 스타일 보여주실 건가요?
사실 워낙에 또 제가 컨트롤 잘 못해요, 솔직히. 근데 요번에는 그동안 숨겨왔던 컨트롤 실력, 지휘 능력. 왜 웃으시죠? 아, 근데 아마 지금 이 방송 보고 다 똑같이 웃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예, 진지하게 임해보려고 합니다, 전투도.
근데 불독의 그 이번 목표는 쌀먹이나 찍먹들에게 전쟁을 선포했다던데 왜 그랬어요?
네.
No. <laughs> 아닙니다. 쌀먹 찍먹이 있어야 MMORPG가 흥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경제를 먹여 살리는 거고, 여기 계시는 이런 그 공포 용기사, 예, 이런 형님께서 구매를 또 해주시고 저같이
그렇죠.
아, 그렇죠.
맞잖아요. 예.
잘못된 얘기군요.
저는 이제 작업장을 처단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렇죠.
작업장.
그러면은 통제도 없나요? 사냥터 통제?
통제는 사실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아니 어차피 못 와요. 어차피 못 와, 다른 분들이.
진짜?
용돈 7층 정도? 6층. 아, 6층까지.
<laughs> 네, 6층까지.
예. 요 정도 느낌.
네.
얼굴 없는 유튜버 <laughs> 무작전.
네.
<laughs> 무작전님의 그 콘텐츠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그거 보면서 자요.
저도.
자장가요?
예, 잠 잘 와요.
근데 진짜 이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보면서 잔다고.
오. 오.
리니지 딱 추억 옛날 생각하면서 자는 거죠. 꿈에서 꼭 질러요, 근데.
지르면 지를 수 있다고.
아, 이게 리니지 콘텐츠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에게 리니지는 약간 연어 같은 게임이잖아요. 접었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또 접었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세월이 한 20년 지나 있더라고요. 리니지만한 게임은 없었다.
음악 같아요, 음악. 굉장히 좋은 음악은 나중에 어디 가서 잠깐 음이 살짝만 나와도 기억이 확 나거든요.
맞아.
그 인터뷰를 많이 하셨지만 이분 좀 초대해보고 싶다.
이제 최초 52레벨 데스나이트 레벨 달성하신 빛 형님이 나오셨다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리니지 하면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신 적 있다고 그러시던데요.
아, 이게 2001년 정도였을 거예요. 그때 이제 리니지에서 최초로 젤데이 이벤트라는 걸 했었어요. 동물을 잡으면은 랜덤으로 주문서를 막 주던 그거에 욕심이 너무 나서 PC방에 매일같이 출근을 했어요.
네.
형들 없는데도 저 혼자 가고. 그래서 되게 많이 모았어요. 막 축대이, 축제.
네.
이제 저를 이제 툭툭 쳐요. 한 분이. 그 뒤를 이렇게 딱 봤는데 이제 잠깐 나오라고.
네.
그래서 따라 나갔죠.
네.
그래서 PC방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거기서 아이템 다 가져오라고 다 뺏겼어요.
진짜? 그거 너였어? 그거 너였어?
형이었어요?
아,
그래서 엄청 울었죠. 그때 당시에 어릴 때니까 또.
얼마나 소중하게 모은 거야, 그거를.
그죠.
얘기를 듣다 보니까 시간이 그냥 물 흐르듯이 이제 쫙 흘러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런 같이 이런 자리에서 얘기하는 건 처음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이런 자리를 나온 것만 해도 영광이고 이번 리니지 클래식은 정말 기대가 큽니다.
아, 불도그와 함께 하시게 된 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를 해야 되나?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예전 생각이 막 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다시 한번 예전의 그런 명성을 다시 또 찾고 싶다.
네.
불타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기사로.
기사로 가야죠.
네.
예.
내주신 것만으로 선물로 생각하고 초심으로 찾아서 방송도 재밌게 하고 게임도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클래식으로 다시 한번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돼갖고 좀 더 재밌게 즐기고 싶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폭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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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죽.
아, 폭죽이 터지고 있어요. 폭죽이.
원제 밖으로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스턴을 바보한테 걸었어요. 스턴을. 아니, 시간입니다.
2016 다시 말하는 섬으로 리니지 클래식 pre-open.